안녕하세요. 코대박입니다. 자, 오늘은 알아볼 게 하이파이브하고 룸 네트워크입니다. 이 두 종목이 지금 유의 종목으로 떴어요. 어, 근데 하이파이브하고 룸 네트워크는 약간 다른데, 하이파이브는 그래도 상패는 딱 결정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룸 네트워크는 결정이 났고요. 지금 하이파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사백칠십육 원, 네, 사백칠십육 원까지 상승했다가 하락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음, 제가 잘못 계산을 했네요. 음, 다시 한번 볼게요. 일단 사백팔십 원, 사백팔십 원이 저항선이 있습니다. 사백팔십 원을 돌파를 해야 오백칠십 원, 오백칠십 원까지 상승할 힘이 생기네요. 음, 그리고 칠백 원까지, 예, 칠백 원까지도 가능할 거로 보여집니다. 근데 상패가 되는 것들은 항상 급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는 차트와 무관하게 움직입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일단 제가 봤을 땐 급등을 한다 그러면 일단 천 원까지도 예상을 해봅니다. 천 원까지. 천 원, 구백삼십팔 원에도 이 저항선이 지금 위로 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어, 한번 밀고 올라갈 경우는 이 저항선을 다 돌파도 할 수 있습니다. 좀 참고하시고, 자, 다음은 룸 네트워크. 자, 오월 칠일 십오 시까지 어, 결정이 나 있네요. 종료되는 게. 자, 룸 네트워크, 룸 네트워크를 보시게 되면 칠십칠 원, 칠십칠 원을 돌파를 해야 되네요. 음, 룸 네트워크가 빗썸과 업비트의 가격이 약간 달라요. 업비트에서는 지금 오십 원인데 지금 여기서는 빗썸에서는 칠십 원입니다. 음, 약간 가격이 다르고, 어, 일봉으로 봤을 때 업비트에서는 육십일 원, 육십이 원, 육십이 원이 이제 저항선이 있습니다. 음, 지금 여기서 보면 빗썸은 팔십 원의 저항선이 있네요. 팔십 원. 그 약간 짧으면 칠십칠 원, 칠십칠 원에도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단타로 대응하실 분은 단타로 하시고, 만약 급등을 노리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씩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백 원, 백 원 돌파가 문제네요. 백 원을 돌파를 하냐 안 하냐, 이게 문제입니다. 만약 급등을 할 경우는 얼마까지 갈지 우리가 예상을 할 수는 없습니다. 크게 갈 수도 있고요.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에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